산속 바로 이곳에 위치한 이선효 표고농장. 우리 친환경 표고들을 공격하는 그런 벌레들은 장수풍뎅이뿐이 아니라 이렇게 민달팽이의 공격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한 나무에 모두 다 공격을 받아서 이렇게 헉, 민달팽이가 여기 아직 살아 있었네요. 어, 나무 색깔하고 똑같아서 몰랐었는데 잡아줘야 되겠죠. 가을이 오고 있는 평화의 종소리. 저 큰 참나무, 그 옆에도 똑같은 참나무가 있었는데 한 나무는 베어서 표고목이 되었고 한 나무는 여전히 남아 있는데요. 저것도 나중에는 또 표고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하우스, 요 안에는 표고들이 있는데 저희는 물을 주지 않고 하우스에 있지만 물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표고가 굉장히 맛도 좋고 향도 좋고 그리고 건조하기도 굉장히 쉽답니다. 건조하면서 곰팡이가 나든가 썩는 그런 현상들은 없답니다. 그리고 밤나무들 가지를 쭉쭉 하늘을 향해 뻗고 밤송이를 다 털어낸 밤나무 가지들이 이른 새벽 내리는 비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곤 머지않아 잎사귀는 모든 물을 다 나무 가지로 그리고 뿌리로 내려주고 잎사귀들을 모두 털어내고 겨울을 맞이하겠지요. 땅만 보면서 살아온 시월, 이제 바로 십일월 첫날, 눈을 들어보니 정말 아름다운 가을. 이 가을날에 제가 서서 나무들을 바라보고 비오는 들판을 바라보고 산속에서 십일월을 맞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에 있는 거는 더 따기가 힘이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잘못하면 머리가 쑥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대가 찢어지기도 하고 대가 이렇게 두꺼워요. 두꺼운데 잘 안 떨어져서 이렇게 애를 먹는답니다. 너는 쉽게 떨어질 것 같다. 그렇지. 이게 완전히 핀 거는 이렇게 잘 떨어지는데 완전히 핀 거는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넣어놓고 아, 너도 보자. 너도 보자. 어디 보자. 너도 보자. 으쌰라. 아이고. 어, 어휴. 아, 바로 그거야. 사랑한다. 나의 표고야. 나한테로 오렴. 그렇지. 대가 이렇게 튼튼하기 때문에 표고가 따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저희는 표고 요 줄기도 굉장히 어, 짤 이렇게 갈라서 쪽쪽 찢어서 먹으면 고기처럼 맛이 있습니다. 대가 무척 큰 표고. 지금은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오고 있는데 다행히 여기는 하우스 아니어서 상관이 없어요. 요즘에 뭐 밖에 있는 표고들 뭐 <laughs> 사람들이 좀 안전하지 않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상관없습니다. 안 먹어서 탈이죠. 먹는데 왜 탈이 납니까? 여기는 이선효 표고농장입니다.